어려운 문제를 풀고 싶다고 해서 따풀 칠 쇄를 사려고 하는데 일 권은 무난하게 풀 것 같았어요. 건너뛰고 이 권부터 해도 될까요? 아니면 육 세니까 일 권부터 빠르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일 권, 이 권은 난이도의 차이가 아닙니다. 예, 일 권, 이 권은 약간의 이제 저희가 설정한, 제가 설정한 영역 같은 건데 이게 난이도는 아니고요. 크게 네 개의 단원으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난이도 차이는 조금 날 수 있어요. 뒤로 가면서 조금 어렵거나 할 수 있고, 약간 그것도 이제 난이도가 뒤로 가면서 어렵다는 구조는 아니긴 해서. 그리고 따풀은 칠 세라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정말로 그 서점에 가서 보시고 어 이거 연산책 아니야? 이러실 수 있지만 따풀 연산책 아닙니다. 예, 연산책 아니고 생각하는 방법을 제안받고 그렇게 풀어보는 책이에요. 연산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연산 문제가 대다수인 시기의 책이니까 연산 문제가 나오지만 이걸 계산하시오가 아니라 이걸 이런 방법으로 계산하시오. 이걸 참고하면 답이 이렇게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예를 해보세요. 뭐 이런 식의 아이의 사고를 확장하기 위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권부터 아니고 일 권부터 보셔야 됩니다. 일 권부터 보고 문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답내는 게 아니라 책에 있는 의도가 무엇인지를 아이한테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고 그 생각을 배워서 그 방식으로 해보게 시키셔야 되는 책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고요.